Thank you, ARMY, for giving us this award four years in a row.
Oh.
We think that this award is a living proof that no matter where we are, yep. ARMY, B T S stay so closely connected as always. Hmm?
Yeah. It's a celebration of our special connection.
Uh-huh.
Uh-huh. Big thanks to you again, ARMY and Billboard Music Award. Yeah.
자, 속도 있는 진행을 위해서 오늘 마지막 소식, 어, 연예계 소식입니다. BTS 관련 소식인데요. 어, BTS의 신곡이죠. Life Goes On, 음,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죠. 핫백, 핫백 일 위에 올랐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어, 빌보드는 현지 시간 삼십 일 이 같은 소식을 전하면서 빌보드 육십이 년 역사상 한국어로 된 노래가 처음으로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일 위 정상에 올랐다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고무적인 거 아닙니까? 그 일 위 했던 다이너마이트는 영어로 부른 노래잖아요. 근데 이 Life Goes On은 한국 노래예요. 한국 노래가 외국인 차트도 아니고 케이팝 차트도 아니고 빌보드 메인 차트에서 일 위를 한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단순히 한국어 노래가 일 위 했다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되는데 빌보드 순위가 어떻게 책정이 되냐면요. 어, 단순히 인기 많다고 일 위가 되는 건 당연히 아닐 거잖아요. 앨범 판매량, 예전에는 뭐 씨디였겠죠. 지금은 음원, 스트리밍 숫자가 먼저고요. 미국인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많이 들었다. 이것도 고무적인데 이거보다 더 고무적인 건 음반 판매량 플러스 라디오 방송 횟수예요. 미국 라디오에서 한국어 노래가 계속 나왔다는 거예요. 그동안 외국어로 된 노래들이 빌보드 일 위를 왜 못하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비티에스처럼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라디오에서 안 틀어주죠. 미국 라디오에서 한국어로 된 노래가 계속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대단한 지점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비티에스는, 어, 앞서 발표한 노래들, 뭐 올해 초에 작은 것들을 위한 시 팔 위를 기록한 바가 있지만 일 위는 처음이었습니다. 팔 위도 대단한 거죠. 작은 것들을 위한 시도 한국어 노래인데요. 뭐 뒤에는 영어로 돼 있지만 어, 이번에 일 위를 하면서 또 한 번 느낀 게 비티에스는 음, 나이는 어린 친구들이지만 저보다 한참 어리지만 형이다. 존경스럽죠. 존경하는 분들은 다 형님이죠. 어른이에요, 어른. 수상소감을 얘기하면 보통 뭐 부모님께 감사하고 팬들에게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비티에스는 뭐라고 하냐면 다릅니다. 팬들에게 감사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BTS 팬클럽 이름이 아미인 건 대부분이 아실 텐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아미들 상 탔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상 타서 이 상을 팬들과 함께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팬들이 상 탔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배울 지점인데요. BTS는 팬들을 일부라고 보는 거예요. 함께 이렇게 가는, 함께 연대해서 가는 같은 팀이라고 보는 거죠. 이런 태도, 태도가 먼저 아니겠습니까? 이런 태도 때문에 저는 BTS를 정말로 멋있다고 생각하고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받은 거 총까지 들고 왔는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네임펜까지 제가 직접 들고 왔어요. 가지고 오시고 원하시는 분
아닙니다.
영광인데요. 감사합니다.
날짜 찍자.
어, 오늘이 오늘 몇 월 며칠이죠?
시월 십사일입니다.
시월 십사일입니다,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손이 떨려서 이게 안 들어갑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잘 차고 다녀요.
예.
사진이요? 예.
세계 하나밖에 없는.
하나, 둘, 하나, 둘, 셋.